농부고요. 자, 비트코인은 여전히 일억 오천만 원 선에서 강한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는데요. 자, 이런 시장에서 남들보다 훨씬 더 앞서갈 수 있는 그 방법 다들 궁금하시죠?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잘 보세요. 자, 위쪽에 날짜 보시면요. 자, 유월 십일일 바로 오늘 오전 아홉 시경 남들 업무 시작할 때입니다. 이때 애니메코인 이십사 퍼센트 수익, 바로 에이브는 이십삼 퍼센트까지 수익 확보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단 두 개의 종목만으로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 챙겨간 건데요. 자, 그 외에도 최근에 장기 투자 시작한 비트코인, 이더리움도 좀 각각 육 퍼센트, 구 퍼센트 수익 중이죠. 그래서 안정적인 그런 매매 지향하시는 분들은 이런 장기 투자 종목 좀 참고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어쨌든 이런 기회 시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좀 움직여야 남들보다 뒤처지는 일 없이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직접 투자하는 종목들 있죠. 제가 어떤 생각으로 좀 매수를 했는지, 뭐 대응 어떻게 할 건지 이런 노하우까지 제가 지속적으로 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. 실시간 정보방이니까 자, 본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와 보시고요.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좀 개인적으로 잘 참고하셔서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